저기 캐리야, 혹시 서경덕 선생 말이야. 누구? 아, 그 선배인지 뭔지 하는 사람. 아, 리엘 선배? 왜? 그분도 혹시 조선에서 오셨니? <laughs> 그 선배 본명이 좀 촌스럽긴 해도 조선은 너무 심하다야. 조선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있으면 화석이야 뭐야. <laughs> 하긴 나도 내가 여기 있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화담 선생까지 조선에서 왔을 리가 없지. 그래도 한 번은 꼭 확인해보고 싶다. 저기, 스승님.
진이야, 스승님은 좀 내가 너무 나이 들어 보이잖아. 하던 대로 그냥 선배라고 해.
아, 네. 선배님, 혹시 사서육경을 아십니까?
뭐라고?
혹시 명월이를 아십니까?
명월이?
네. 송도기생 황진이 말입니다.
인천 송도 말하는 거야? 날 뭘로 보고. 나 그런 술집 드나드는 남자 아니야.
수, 술집이요? 아닙니다. 제가 잠시 헛된 꿈을 꾸었나 봅니다. 그럼 이만.
사람 실컷 민망하게 해놓고는 그냥 간다고?
아닌 걸 알면서 뭘 기대했던 걸까? 가슴이 구멍이 난 것처럼 시리다. 그 사람에게 온전히 의지하고 싶어 뭘 바랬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는 사람 한 명 없는 이 삭막하고 낯선 곳에서 작은 빗줄기라도 찾고 싶었던 게 아닐까. 저 사람은 스승님이 아니야. 정신 차려 황진이. 스승님은 여기 없어. 와, 이게 뭡니까? 돈가스지 뭐긴 뭐야. 바삭한 것이 입에 넣으면 향긋한 기름 맛에 쫄깃한 고기의 씹힘이 너무 좋습니다.
돈가스 처음 먹어본 사람 마냥 얘기하냐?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렇게 맛있냐? 이거 더 먹어. 누가 보면 난생 처음 먹어보는 줄.